안녕하세요. 해커스에서 SAT Essay 과목을 담당하고 있는 Ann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줄 내용은 SAT Essay에 관한 유형과 고득점을 위한 공부 전략입니다. 이천십육 년부터 New 에스에이티로 개정된 후 에세이는 오십 분으로 바꿨습니다. 에세이에서는 writing skill뿐만 아니라 학생들의 reading 그리고 analysis, 분석 능력도 평가하게 됩니다. 이에 따라 본인의 주장보다는 주어진 글을 얼마나 잘 분석하느냐에 따라 점수가 나옵니다. 시험 평가 기준은 세 가지 영역, reading, 분석, writing skill로 나눠지며 각 영역이 사 점 만점으로 합산해서 십이 점입니다. 이때 두 채점자가 채점하므로 총 이십사 점 만점입니다. 에세이 점수는 따로 매겨지며 천육백 점 만점에 에세이 점수는 포함되지 않습니다. 에세이는 SAT 시험에서 선택 과목으로 가장 마지막에 치르게 됩니다. 따라서 본인이 가고 싶어하는 학교에서 에세이 점수를 원하는지 원하지 않은지 사전에 잘 체크해 보셔야 합니다. 에세이 시험이 선택 과목으로 바뀌긴 했지만 그래도 여전히 대부분의 대학교에서는 에세이 점수를 요구하므로 학생들은 에세이 과목을 열심히 공부해 주셔야 합니다. SAT 에세이는 에스에이티뿐만 아니라 에이피 English Language and Literature 시험과 비슷해서 같이 공부하면 더 좋습니다. 그럼 에세이 과목의 지문 구성을 살펴보겠습니다. 지문은 한 개, 길이는 육백오십에서 칠백오십 단어입니다. 글의 내용은 시험마다 다르며 고등학교 수준의 지문이 나옵니다. 소설, 신문, 잡지 또는 유명인들의 연설의 짧은 글을 읽은 후 그 글에 대한 분석 에세이를 쓰시면 됩니다. College Board에서 따로 배경 지식이 필요 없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으며 글에 나와 있는 것만 이해하면 됩니다. 다만 글에 대한 배경 지식이 있으면 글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지문에 나타나는 증거를 바탕으로 요약 및 분석 에세이를 해야 하며 가장 중요한 것은 저자가 주장하는 입장에 대해서 동의 또는 반대하는 에세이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에세이 평가 항목을 자세하게 보시면 세 가지 영역으로 나누어집니다. 첫째, reading입니다. 학생들을 글을 읽은 후 전체 지문을 이해했는지 그리고 중심적인 아이디어를 파악했는지가 매우 중요합니다. 글에 나와 있는 중요한 문장들을 사용하면서 quotation, 즉 인용구를 써야 합니다. 그리고 paraphrasing, 즉 다른 말로 바꿔 표현을 써야 합니다. 둘째, analysis 분석입니다. 글에 대한 분석 에세이를 쓰실 때 저자의 논리를 잘 정리하는지에 따라 점수가 달라집니다. 그리고 저자가 말하고 싶어하는 포인트를 전달하기 위해 어떤 전략을 사용했는지 잘 정리해야 합니다.
셋째, writing skill입니다. 에세이 구조 그리고 아이디어 전개가 중요하며 문법에 최선을 다하셔야 합니다. 물론 minor한 spelling mistake나 정말 사소한 실수 같은 것은 간과되기 때문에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러나 똑같은 문법 실수들을 반복적으로 하시면 점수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총 시험은 오십 분이며 지문과 주제는 십 분 정도의 시간으로 읽은 후 사십 분 동안 에세이를 쓰시면 됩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팁이 있습니다. 지문을 읽기 전에 주제를 먼저 읽으면 main point를 찾으실 수 있습니다. 주제를 보시면 that 뒤에 main point가 있습니다. Public transportation should be promoted in big cities. 이 main point를 기억하면서 지문을 읽으면 작가가 말하고 싶은 주장을 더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에세이 구조를 잡을 때 서론, 본론, 결론은 필수입니다. 서론은 한 개, 본론은 세 개, 결론은 하나로 구성하여 총 다섯 개 문단으로 작성하는 것이 좋습니다. 서론은 짧게 두세 문장을 쓰고 마지막 문장에는 꼭 작가의 의견, thesis statement가 필요합니다. 주제의 main point를 찾으면 thesis statement 쓰는 것이 어렵지 않습니다. 제가 방금 알려드리는 main point, Public transportation should be promoted in big cities 이었으면 thesis statement는 The author argues that public transportation should be promoted in big cities 이어야 합니다. 본론에서는 작가가 어떤 방식으로 논리를 전개하고 있는지 설명해 주시면 됩니다. 작가 논리를 강화시키기 위해 작가가 어떤 전략을 사용하고 있는지 제시하면 됩니다. 예를 들면 타임 잡지에서 교통 혼잡에 대한 지문이 나왔을 경우 대부분의 지문은 문제점, 증거, 해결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럼 첫 번째 본론에는 그 문제점에 대해서 쓰시는 것입니다. 인구가 증가했고 운전자가 증가했습니다. 이것을 전달하기 위해 작가가 쓴 writing 전략은 설문조사와 통계입니다. 두 번째 본론에는 작가가 제시하는 증거를 요약하시면 됩니다. 지문에는 교통 혼잡에 대한 문제점을 강조하기 위해 세 가지 큰 도시 사례를 제시했으며 이 전략을 통해 작가가 주장하는 것을 요약하면 됩니다. 마지막 본론에는 해결책을 제시하면 됩니다. 작가는 도시 건설 계획에 대해서 언급은 했으나 더 많은 운전자가 생기고 문제점을 악화시킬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에 따라 대중교통에 대한 해결책을 추천했습니다. 작가는 표현을 반복하는 writing 전략을 사용했으며 이 전략을 설명하면서 본론을 마무리하면 됩니다.
결론에는 서론과 같이 두세 문장으로 쓰고 마무리하시면 됩니다. 서론의 마지막 문장과 결론의 첫 번째 문장은 thesis statement이어야 합니다. Main point를 포함해서 thesis statement를 쓰시면 됩니다. The author builds a credible argument that public transportation should be promoted in big cities. 에세이의 목적은 저자가 말하고 싶은 문제점, 작가가 제시하는 증거, 그리고 그 해결책만 이해했는지에 따라 점수가 나옵니다. 이때 자신의 입장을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SAT Essay 영역을 공부하실 때 다음 세 가지 키포인트를 기억하시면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습니다. 첫째, reading 능력이 중요하므로 평소에 reading 훈련을 많이 해두는 것을 추천합니다. College Board에서 에세이 시험에 나오는 지문은 고등학교 수준의 글이 나올 거라고 명시하고 있으며 reading을 많이 할수록 도움이 됩니다. Reading 능력은 하루아침에 오르는 게 아니므로 학생들은 소설, 영어 신문, 잡지, 대통령의 연설 등을 평소에 꾸준히 읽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다양한 지문을 이해하기 위해 배경 지식을 쌓아 놓는 것이 중요합니다. 게다가 quotation, 그리고 paraphrasing 연습을 통해 작가가 하고 싶은 주장을 요약할 수 있으셔야 합니다. 둘째, 어려운 지문 분석 능력을 키워야 합니다. 특히 시험에 자주 나오는 survey, 설문조사, statistics, 통계, repetition, 반복 등의 writing strategy를 찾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이에 따라 다른 학생들과 토론하시면서 작가가 사용하는 전략에 대해 논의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writing 시험에는 실제 writing 연습이 매우 중요합니다. 서론, 본론, 결론까지 완벽하게 쓰는 연습을 통해 학생들이 시간 안에 쓸 수 있게 준비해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에세이를 쓴다고 끝나는 게 아닙니다. 실력 있는 해커 선생님을 통해 첨삭을 받으셔야 본인의 부족한 점을 알아볼 수 있습니다. 그 약점을 보완할 수 있도록 꾸준히 노력을 해주셔야 고득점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에세이 writing을 어렵게 느끼신 분들이 많을 겁니다. 문법, 단어 선택, 문장 구조까지 신경 써야 하는데 여러분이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준비하시면 좋은 결과 이루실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점수 잡는 Hackers.